자식 농사 잘 지어 효도받는 것. 특히 자녀가 부모의 노후를 위해 선뜻 큰 돈을 들여 보금자리를 마련해주는 일은 모든 부모에게 가장 큰 보람이자 자랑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그 따뜻한 효심 뒤에 감춰진 차마 믿기 힘든 서늘한 진실에 관한 것입니다. 올해 68살이 된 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업가인 아들은 무릎이 좋지 않은 아버지를 위해 엘리베이터가 있는 완벽한 아파트를 사주겠다고 나섰습니다. 매일같이 5층 계단을 오르내리던 아버지에게는 꿈만 같은 제안이었죠. 하지만 아들이 잠시 전화를 받으러 나간 사이 부동산 중개인은 직업을 잃을 각오를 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경고했습니다. 이 집 절대로 사시면 안 돼요. 도대체 왜 겉보기에 완벽하기만 한 이 집이 사서는 안 될 치명적인 집이 된 걸까요? 아들의 지극한 효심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다음 날 집 앞에서 벌어진 모두를 경악게 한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화려한 창문 뒤에 숨겨진 깊은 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국성입니다. 올해로 68이죠. 인생의 황홍의에 접어드니 삶이라는 게 마치 서울의 어느 여름날 오후에 쏟아지는 소나기 같습니다. 예고도 없이 갑자기 찾아와 정신을 차려보기도 전에 온몸을 적셔버리고 지워지지 않는 쓸쓸한 한기만 남겨두니까요. 그 한기는 특히 계단을 오를 때 가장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저는 지금 서대문구의 한 오래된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지은 지 40년이 넘은 이 건물 5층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죠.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그 72개의 계단이 매일 정복해야 하는 에베레스트 산처럼 느껴집니다. 오늘도 홍제동 시장에서 산 채소 한 봉지와 생선 한 마리를 들고 한 계단 한 계단 숨을 몰아쉬며 올라갑니다. 오른쪽 무릎에서는 관절염이 비명을 지르듯 기분 나쁜 마찰음을 냅니다. 세월이 제 뼈에 새겨놓은 나이테 같은 통증이죠.
이 몸뚱이가 70년 가까이 돌아간 낡은 기계이며 이제 부품들이 다 닳아 없어졌다는 걸 매 순간 일깨워줍니다. 3층쯤 올라갔을까요? 눈앞이 어질어질해 차가운 철제 난간을 잡고 멈춰 섰습니다. 떨리는 손등에 내려앉은 갈색 검버섯을 보니 노화에 대한 원초적인 무력감이 밀려왔습니다. 한때는 쌀가마니를 메고도 5층까지 단숨에 뛰어 올라가던 장정이었는데 이제는 채소 봉지 하나가 천금망은 같습니다. 간신히 집 문 앞까지 다다라 열쇠를 꺼냈지만 떨리는 손끝은 자꾸만 열쇠 구멍을 빗나갔습니다. 그때 뒤에서 익숙하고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버지, 제가 할게요. 고개를 돌려보니 아들 지훈이가 서 있었습니다. 깔끔한 캐주얼 차림에 햇살 같은 미소를 지으며 제 손에서 장바구니와 열쇠를 받아 들더군요. 능숙하게 문을 여는 아들을 보며 마음 한구석에 훈훈한 기운이 돌았습니다. 지훈아, 오늘 회사 회의 있다고 하지 않았니? 회의 마치고 근처 지나는 길에 들렀어요. 지훈이는 부엌에 장바구니를 내려놓더니 들고 온 쇼핑백에서 홍삼이며 각종 영양제 박스를 꺼내놓았습니다. 아버지, 이거 뼈 건강에 좋은 거니까 매일 꼭 챙겨 드세요. 올해 40살인 아들 지훈이는 제 평생의 자랑이자 노후의 유일한 등불입니다. 어릴 때부터 영특해 명문대를 졸업하고 판교 테크노밸리에 VR 관련 스타트업을 차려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업도 잘하지만 무엇보다 늙은 아비에게 이토록 살뜰하니 더할 나위가 없었죠. 지훈이는 거칠게 숨을 몰아쉬는 제 모습에 미간을 찌푸리더니 저를 낡은 소파에 앉히고는 바닥에 무릎을 굽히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두껍고 따뜻한 손으로 제 부어오른 무릎을 정성스레 마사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그만 고집 피우세요. 아들의 목소리에는 안쓰러움이 가득했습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데 더는 안 돼요. 제가 분당 쪽에 정말 괜찮은 집 하나 봐뒀어요. 엘리베이터 있는 신축급 아파트고 인테리어도 다 돼 있어요. 제 사무실이랑도 가까워서 자주 들여다볼 수 있고요.
계약금은 제가 다 준비해뒀으니까 내일 같이 가서 봐요. 네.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들의 마음은 고맙지만 40년 넘게 살아온 이 낡은 집에는 아내와의 추억이 벽돌 하나하나마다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이곳을 떠난다는 건 제 삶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내는 것 같았죠. 하지만 지훈이는 제 마음을 읽은 듯 마사지하는 손길에 힘을 주며 부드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거기로 이사 가시면 아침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단지 내 공원 산책도 하시고 더는 치워 한매미 뒤개 계단이랑 싸울 필요 없잖아요. 테라스도 넓어서 풍경이 아주 끝내줘요. 거기 작은 찻상 하나 두고 저랑 같이 바둑도 두고 차도 마시면 얼마나 좋아요. 아들은 최근 투자를 크게 받아서 회사 전망도 밝다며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미래를 그려냈습니다. 그 모습이 참 듬직하고 고마웠습니다. 결국 저는 지훈이의 성화에 못 이겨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았다. 내일 가서 한번 보자꾸나. 지훈이의 얼굴에 아이처럼 해맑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일말의 망설임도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서울 하늘은 모럼처럼 맑았습니다. 지훈이는 넓고 쾌적한 수입 찌비를 몰고 집 앞으로 데리러 왔습니다. 정성스럽게 저를 부축해 차에 태우는 모습을 본 옆집 할머니는 박씨 양반은 자식 농사 하나는 기가 막히게 지었어 라며 부러워했습니다. 차는 분당을 향해 달렸습니다. 창밖으로 정겨운 서대문구에 낡은 건물들이 지나가고 세련된 유리 건물들이 즐비한 판교와 분당의 풍경이 나타났습니다. 기대와 아쉬움이 교차하는 묘한 기분이 들었죠. 이윽고 차는 지은 지 20년 정도 되었지만 관리가 아주 잘 된 미사리 근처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 멈춰 섰습니다. 아버지, 다 왔어요. 지훈이가 문을 열어주었고 로비에 들어서자 제복을 입은 보안 요원이 친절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조용히 올라가는 숫자를 보며 저는 이제 정말 72계단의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7층에 도착하자 젊은 여성 부동산 중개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 선생님. 신세계 부동산의 김미소입니다.
그녀는 싹싹하게 인사를 하며 두꺼운 원목 문을 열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눈부신 햇살이 거실 가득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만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넓은 거실, 탁 트인 통창, 따뜻한 미색의 벽지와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리모델링을 새로 했는지 은은한 나무 향기가 났고 주방과 욕실도 최신식이었습니다. 선생님, 이 집은 정남향이라 채광과 통풍이 서울에서 최고 수준이에요. 중개인의 설명에 저는 베란다로 나가보았습니다. 아래로는 단지 내 정원이 보이고 멀리 청계산 자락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절경이었죠. 지훈이가 제 어깨를 두드리며 웃었습니다. 어때요, 아버지? 제 말이 맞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40년간 고집해온 마음의 빗장이 완전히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평생을 공무원으로 살아온 탓인지 지나치게 완벽한 조건 앞에서 문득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김 실장님, 이 집이 이렇게 조건이 좋은데 가격이 주변 시세보다 너무 낮은 것 같아서요. 어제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본 것보다 훨씬 저렴하던데요. 제 질문에 지훈이와 중개인이 눈을 맞추더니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버지 역시 예리하시네요. 저희가 운 좋게 급매물을 잡은 거예요. 집주인이 자녀 교육 때문에 갑자기 해외 이민을 가게 돼서 처분하는 거라네요. 대신 전액 현금 거래를 원하셔서 가격을 많이 낮췄답니다. 그럴듯한 설명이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급매물은 흔한 일이니까요. 제 마음속 마지막 의구심까지 사라지려던 찰나 지훈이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중요한 업무 전화인 듯 지훈이는 양해를 구하고 베란다로 나가 문을 닫았습니다. 거실에는 저와 중개인 김미소 씨 단둘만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훈이가 뒤를 돌자마자 중개인의 얼굴에서 직업적인 미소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대신 그 자리를 채운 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극심한 공포와 고뇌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하게 질렸고 손은 떨리고 있었으며 눈동자는 갈 곳을 잃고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갑자기 결심한 듯 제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지훈이가 들을 수 없도록 아주 낮고 떨리는 목소리로 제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이 집 문제 있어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제발 제 말 믿고 그냥 가세요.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그녀는 말을 마치자마자 사시나무 떨듯 몸을 떨었습니다. 그때 베란다 문이 열리고 지훈이가 밝은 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김미소 씨는 감전이라도 된 듯 급히 저와 거리를 두었습니다. 다시 억지 미소를 지어 보였지만 그녀의 눈은 겁에 질려 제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다 됐어요. 마음에 드시면 오늘 바로 가게 예약하시죠. 지훈이가 다정하게 어깨동무를 해왔지만 제 등줄기에는 서늘한 한기가 스쳤습니다. 이 완벽한 집 효심, 가득한 아들, 그리고 공포에 질린 중개인. 모든 것이 일순간 기괴한 그림자로 뒤덮였습니다. 지훈아, 큰일인데 좀 더 고민해 봐야겠구나. 저는 핑계를 대며 거의 도망치듯 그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지훈이는 평소와 달리 다소 조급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아버지, 도대체 뭐가 걱정이세요? 이런 집 다시 안 나와요. 하지만 제 머릿속엔 중개인의 그 떨리던 목소리만 맴돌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72개의 계단을 다시 오르는데 평소와 달리 그 낡은 계단이 차라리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적어도 이곳은 제가 아는 진실한 공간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꼬박밤을 지새웠습니다. 아들의 집요한 독촉과 중개인의 경고 사이에서 무언가 거대한 음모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지훈이의 행동은 더욱 이상해졌습니다. 평소 신중하던 녀석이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걸어 다른 계약자가 나타났다. 지금 아니면 놓친다며 저를 압박했습니다. 마치 쫓기는 도박사처럼 말이죠. 저는 확인을 위해 중개인 김미소 씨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녀는 제 목소리를 듣자마자 겁에 질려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저는 직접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낡은 점퍼에 모자를 눌러쓰고 다시 그 아파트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손님이 아닌 탐정의 심정으로요.
단지 내 정원에서 화초를 가꾸던 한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평생 공무원 생활로 다져진 친화력으로 대화를 텄죠. 난초 이야기를 한참 나누다 슬쩍 7층 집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거기 7층 집이 참 예쁘던데 혹시 무슨 사연이라도 있습니까? 제 질문에 노인의 손길이 멈췄습니다. 그는 주위를 살피더니 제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거기 흉가예요. 1년 전쯤인가 살던 노부부가 지병 때문에 자식들 고생시키기 싫다고 안방에서 번개탄을 피웠어. 아주 끔찍한 일이었지. 그 뒤로 아무도 안 들어와. 가격을 아무리 내려도 누가 죽어나간 집에서 잠이 오겠소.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 집이 싼 이유는 이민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 죽어나간 사고 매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중개인이 겁에 질렸던 이유도 아들이 사실을 숨기려 했던 이유도 명확해졌습니다. 하지만 의문은 남았습니다. 왜 제 아들이 왜 저에게 그런 집을 사주려 했을까요? 그날 밤 지훈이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녀석이 씻으러 들어간 사이 소파에 걸린 겉옷에서 봉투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오 법무법인 채무변제 최종 독촉장. 떨리는 손으로 내용을 확인한 저는 경악했습니다. 지훈이의 회사는 이미 반년 전에 파산했고 녀석은 30억 원이 넘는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출국 금지 조치까지 내려진 상태였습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진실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중개인을 다시 찾아가 다그쳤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다 말해요. 지훈이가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지. 그녀는 결국 울음을 터뜨리며 서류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제 명의로 된 여러 건의 사망보험 가입 서류였습니다. 수령인은 모두 박지훈. 보장 금액은 무려 20억 원에 달했습니다. 가입 조건은 주거지 내 사고사시 가상음 지급. 지훈 씨가 그랬어요. 아버지가 그 집에 들어가시면 다 해결될 거라고. 노인이 혼자 그런 집에서 살다가 밤에 충격을 받거나 욕실에서 미끄러지는 건 흔한 일이잖아요. 구역질이 났습니다. 아들이 내민 손은 효심이 아니라 제 목숨을 노린 올감이었습니다.
녀석은 사채를 끌어다 헐값에 나온 흉가를 제 명의로 샀고 제가 그곳에서 죽기만을 기다리려 했던 겁니다. 그 살가웠던 마사지도 다정했던 미소도 모두 제가 죽어야 받을 20억을 위한 연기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계약을 마무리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지훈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밝은 얼굴로 계약서와 보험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아버지, 여기 서명만 하시면 돼요. 녀석의 눈에 서린 탐욕을 보며 저는 가방에서 제가 조사한 서류들을 테이블에 내던졌습니다. 파산 증명서와 독촉장, 그리고 사망보험 서류들까지. 지훈이의 얼굴이 순식간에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네가 준비한 효도니 내가 그 집에서 사고로 죽길 기다렸던 거야. 제 외침에 지훈이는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녀석은 변명 대신 짐승 같은 괴성을 지르며 울부짖었습니다. 나도 어쩔 수 없었어. 30억이야. 다들 나를 무시하고 아내도 떠났어. 한 번만, 딱 한 번만 제대로 다시 시작하고 싶었다고. 그래서 네 아비 목숨을 판 거냐. 제 차가운 말에 녀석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대기하고 있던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제가 전날 미리 신고했던 것이죠. 박지훈 씨 존속살해, 예비 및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소리가 우리 부자의 40년 인연을 끊어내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반년 후 교도소 면회실에서 지훈이를 만났습니다. 녀석은 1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초췌해진 녀석에게 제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지훈아, 나는 너에게 성공하는 법만 가르쳤지 실패했을 때 일어서는 법은 가르치지 못했구나. 진정한 성공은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지키는 거란다. 남은 15년 동안 그 공부를 다시 하거라. 면회실을 나와 햇살 아래 섰습니다. 무릎은 여전히 시리고 아프지만 마음만은 평온했습니다. 72개의 계단을 다시 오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편히 잠들 수 있겠노라고. 부모의 사랑과 자식의 욕망, 그 사이에서 벌어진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절망 끝에 섰을 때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아버지의 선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